이 퀸카는 누구냐고? It's me. 난 보다시피 wolf High School에서 아주 잘 나갔지.
으악, 너무 예쁘다.
나랑 사귀자.
난 성공적으로 graduate 할 수 있었어. 하지만 보는 면접 족족 다 떨어지고 나의 confidence도 다 바닥을 쳤지. 그렇게 난 방황했어. 그때 아주 짐승 같은 한 남자가 말을 거는 거야.
찾았다, 내 여자.
섹시한 그 남자의 이름 김뽀삐였어. 난 그의 black bean 같은 눈코입에 빠져 나와 그를 반반 닮은 baby들을 낳았어. 지금의 난 육아에 지쳐 거친 hands만 남게 되었지. 그렇게 정처 없이 거리를 걷다가 영역 표시하려고 들어간 공중 toilet에서 이걸 발견한 거야.
정마녀의 뷰티 살롱. 당신도 아름다워질 수 있고 아름다움에 만족.
That's right. 바로 이거야. 아, 다시 스타트 하는 거야.
오, 어서 오시지요. 전 언니가 올 줄 알았어요. 여기가 바로 정마녀의 뷰티 살롱입니다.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어휴, 완전 싸게 모실게. 앉아봐. 특별 50% 할인. 어휴, 우리 마진도 없어. 아유, 이쪽입니다. 에, 카드 현금 다 돼. 일단 앉아봐요. 손 좀 볼게요, 먼저. 손이 아주 거칠고 털이 아주 그냥 개털 같고 손톱이 아주 그냥 어우, 떼낀 것 봐. 어휴, 어휴, 어휴. 아이, 걱정 마세요. 제 마법으로 그 언니의 손을 예쁘게 변신시켜 줄 테니까요. 먼저 울퉁불퉁한 손톱을 매끄럽게 다듬어주기 위해 베이스 젤부터 발라줄게요. 늑대는 앞발을 많이 쓴다고 해요. 사냥이라던가 땅굴을 팔 때 네일이 벗겨지면 안 되잖아요?
그게 무슨 개 짖는 소리니? 나 아파트 살고 배민 써서 밥 먹어.
아유, 아유, 알죠, 알죠. 근데 그 언니 아파트 화단에 족발뼈 나오는 거 혹시... 아유, 아니에요. 이렇게 기초부터 잘 쌓아 올려야 유지력 좋은 네일이 될 수 있어요. 다 발랐으면 UV 램프로 curing 30초 해줄게요. 젤 클리너로 미경화된 젤을 끈적임 없게끔 제거해줄게요.
검지에는 약간 하이틴 다이어리 느낌으로 좀 펄 들어간 보라색 써볼게요. 언니가 또 하이틴 시절 참 잘 나갔었죠. 그 하이틴 특유의 싹 바가지 없는 느낌을 손톱에 살려볼게요. 중지에는 달달하게 꿀 발라는 의미로 옐로우 컬러 한번 써볼게요. 다 발랐으면 큐어링 해줍니다. 아까 발랐던 컬러가 좀 더 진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한번 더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 약지는 보기만 해도 혈당이 오르는 케이크 느낌으로 발라볼게요. 오, 약간 색깔이 무화과 시럽 같지 않나요? 그리고 새끼손가락은 바다의 보배? 바보 느낌으로 푸른 민트색을 써볼게요. 그리고 엄지는 귀여운 선물 상자 느낌으로다가 약간 베이비 핑크 같은 컬러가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집 맹수도 이 네일 아트면 사족을 못 씁니다. 이제 다 발랐으니 또 큐어링 해줄게요. 이제 검지에 파츠 올려볼 건데 이런 키치한 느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젤 올려주고 손으로 이렇게 답답하게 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도구를 이용하시면 돼요. 떨어지지 않게 고정해주고 입에 넣어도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은 하리보도 얹어줍니다. 이거는 엠보 스티커인데 이 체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붙여볼게요. 오, 붙이니까 더 키치해진 느낌. 약간 진짜 미국 느낌. 빈 곳에 하트 파츠 올려주고 구석에 글씨 스티커도 넣어볼게요. 마지막 알록달록한 반짝이로 여백을 메꿔줄게요. 중지에는 이 귀여운 토끼 한번 붙여볼까요? 리본으로 못생긴 큐티클 좀 가리고 곰돌이 하트까지 올려줬어요. 검지는 딸기 크림 같은 느낌으로 케이크의 단면을 표현해봤어요. 딸기 크림 위에 맛있는 생크림 두 줄 쭉쭉 올려주고 핑크 색깔 리본도 올려줄게요. 곰돌이 엠보 스티커 이용해서 빨간 곰돌이 한번 넣어볼게요. 근데 옆에 옐로우 컬러 맞추고 싶어서 떼고 노란 곰돌이로 바꿔줬어요. 약지에는 보물 같은 느낌의 반짝반짝거리는 파츠들을 마구 올려볼게요. 바다의 보배니까 진주들을 좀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허전한 곳에 금색 리본 얹어줄게요. 엄지는 아까 썼던 진주 이용해서 삥 둘러줄게요. 이렇게 하나하나 가내 수공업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곰돌이랑 리본을 달아서 아예 완성시키고 왔어요. 그럼 결과물을 한번 봐볼까요?
이게 내 손톱? 나 이제 돌아갈까 해. 잘 나갔던 그 시절로.